에오스 전섭 최초라는데요 지금.
전섭 최초가 맞는 것 같은데 이건 여기 있네요.
<laughs>
전섭 최초 축하드립니다. 이거
아, 에오스 4년 하면서 이런 사람 한 명 봤다고요? 오늘만 1,700만 원 썼다네, 몽키. 아, 뭐 근데 뭐 다음 달에는 아예 안 쓸 거래요, 진짜. 더 이상은 이제 돈 쓸 거 없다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어떡하겠어요. 그 병인데. 옆에서 말려도 뭐 안 되는 걸. 그리고 어차피 여기까지 왔는데 솔직히 거의 고대가 눈앞에 있는데 안 믿는다고? 아, 나도 안 믿어요. <laughs> 두나미스를 받고 얘기를 해야 돼요. 저 지금 갑옷 줬다 뺏은 느낌 있잖아요. 기분이 좋지가 않아요. <laughs> 아, 나 솔직히 이 외형도 제대로 보지도 못했는데 터졌다. 그게 어떻게 영광에서 터지냐? 지팡이로 준대. 아니에요. 몸빵꾸 쓰라 그래요. 내가 이때까지 한 5년 정도 게임 하면서 처음이에요. 몸빵꾸가 뭘 준다고 하는 게 처음이야. 진짜 너무 신기해. 그래서 뭐 마음만 받아도 괜찮긴 해요. 항상 내 거 뜯어갔거든요.
뭐 혼자 러시하다가 개망하면은 맨날 나한테 무슨 재료 같은 게 빌려달라고 해가지고 빌려주거나 뭐 하면.
나중에 결국 받지도 못하고 있잖아. 지팡이는 강짜리 써도 된다고요? 전설 무기 주문서 만들라고요? 근데 8시
저거 빠수세요. 12개. 보스 12개 빠수고 아니나 다를까 깡결 존나 해가지고 저거 원래 패키지 남았었잖아. 이제 패키지도 없어가지고 그냥 무지성 긁다 보니까 170개 돼버렸어.
무기 주문서 만들라고요? 진짜 만들라고요?
아, 진짜 만들어라니까?
진짜요?
아, 진짜라고. 옷은 한번 질렀으니까 빨리 저거나 빠서 한번 해주세요.
그런 적이 없잖아요, 몽빵꾸. 아니 지금까지 게임을 거의 5년 가까이 같이 하면서 한 번도 뭘 준 적이 없잖아요, 나한테. 뜯어만 가려고 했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오늘 용 뽑았잖아요, 용. 예?
아, 그 기분 좋을 때 빨리 해야겠네?
그렇지, 그거.
기분 좋을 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아빠가 어렸을 때 술 마시고 왔었을 때 뭐 갖고 싶은 거 빨리 얘기해야지 뭐 이게.
잠시 후.
안녕하세요.
대성공 떠라 제발. 에이씨, 안 되노 이 계정은. 이거 우표로 줘야 되죠. 최소 금액이 비쌌네.
아, 괜찮아요. 보내세요.
아니 뭐 오늘 기분 좋을 때니까 오늘 아니면은 내일 되면은 잔소리 잔소리.
한두 번 눌러가. 그래, 오늘 아니면 이제 10다이아까지 체크할 수도 있으니까.
오, 잔소리를 안 한다 나한테. 이게 무슨 일이고.
예?
오늘 나한테 잔소리도 안 하고 대박 사건이네.
옆에 용 있는데 이제 우리 혈원분들 펫 안 꺼도 됩니다. 렉 유발 펫 안 써요.
아유, 옆에서 자랑하고 있네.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해가지고 약간 멸치처럼 안 생겼냐?
어허. 돈이 얼마짜린데 뭐라 카노?
약간 그 있잖아요. 멸치도 조그만한 거 그 볶음할 때 쓰는 멸치 있고 뭐 할 때 쓰는 멸치 있고 그 있잖아요. 사이즈별로. 그 큰 멸치. 맞지 맞지. 국물용 멸치. 국물용 멸치 같이 생겼다. 맞다. 나 그게 생각이 안 났네.
소보 왔다잉.
아, 소포 왔어요.
엄마가 우표 보내놨음.
보냈다고요? 무기 도착했...
여러분 이벤트는 카드값 이제 쌓인 거 좀 해결해야 되니까요.
어! 잘못 눌러서 반송했다.
에? 대가리가.
반송 눌렀다. 잘못해서. 이 반송이 왜 있는데? 어?
이거 소포 안 될 낀데?
왜요?
우표 날라가는데?
우표 없어요 이제?
없지?
아!
너도 못 먹네. IQ 한 자리가.
아! 왜 반송이
피부가 뽑을라나.
투자하자 이거.
있는데! 못 받고 그거 팔면 안 돼요. 갖고 있어요.
<laughs>
형, 그 20만 다이아 올려놓죠?
안
아니 나 뭔가 했대.
아, 왜 반송됐는데!
형 이거 20만에 올려놓고 payback해요.
20만 원 또 충전을 하라고. 미쳤나.
네.
아니 몽빵꾸는 왜 우표가 별로 없노? 나는 많은데.
야, 저거를 반환 버튼을 눌러버리네.
이게 그 있잖아요. 우리 보스 던전 돌면 알죠? 왼쪽에 수락 있고 오른쪽에 거절 있는 거.
아니 뭐 나도 원탑이.
나 오늘 상의도 바로 5초 만에 깨지고 몽이는 반송하고 걔 짜증난다 진짜. 아 진짜 우표 왜 없어?
저 근데 반송에도 우표가 날라가구나 이거.
우표 개수 좀 늘려주지.
그러니까 우표 개수는 이거 한 5개 정도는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이거 두나미스 박으면은 지능 8에 마공 0.
아 미쳤나?
<laughs> 형 마공 14 오르는데요? 도감을 봐버렸다.
가만 가만. 또 찌그러진다 찌그러진다.
아 반송을 눌렀노. 우표 다시 리셋되려면 <laughs> 15일 남았나?
쏘구리 형 라면 먹다가 콧구멍으로 면 나올 뻔했대. 존나 웃겼대.
아 뭐라는 거야 진짜. <laughs> 콧구멍으로 면이 왜.
라면 먹다가 콧구멍으로 면 나올.
아 나 진짜 짜증난다 오늘.
야, 반송 버튼 레전드. 이걸 방송각을 잡아버리네.
<laughs> 우와 대박이다.
대단하십니다. 진짜 프로네요.
아니 무슨 방송각이야. 내가 이런 데서 방송각 따지겠어 지금. 쿠팡 와우냐고. 무료 반품 아니. 무료 반품 아니고 우표 써갖고 우표도 없어요. 몽빵꾸 우표가 없노에.
우표 오늘만 2개 써가지고 에오스 4년한 우리 혈원분들이 반송 버튼 누른 사람 처음 봤다는데요. <laughs> 에오스 전섭 최초라는데요 지금.
전설무기 반송하는 것도 전섭 최초가 맞는 것 같은데 이건 확실하게.
반송이 있는지 몰랐던 거 아니에요 여러분? 보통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엿먹으라고 반송한다고요? 아니 그래도 전설무기가 도착했는데 반송하는 사람은 없겠지.
여기 있네요.
<laughs>
전섭 최초 축하드립니다. 이거.
썸네일장 만들면 되네. 전설 무기 저도 안 받습니다.
<laughs> 나왔다.
<laughs> 전설 무기 저도 안 받습니다.
<laughs>
<laughs>
반송이 왜 있는 거야? 아, 왜 있는 거야 진짜 반송 버튼.
미쳤을까 진짜.
아 에오스 4년 하면서 이런 사람 한 명 봤다고요? 아 나 오늘 지금 전설 장비 2개가 눈에 아른아른거려. 어떡해. 아니 저도 못 먹는 거야 뭐야 진짜.
<laughs>
아니 내가 정신이 없는 거야. 집에 왔는데도 뭔가 이 아까 전에 방송 킬라고 세팅을 다 해놓고서 다시 내가 그 뭐야 커피를 타오고 나서 컴퓨터 전원 버튼을 또 누른 거야. <laughs> 프로그램 다 켜놓고 저거 눌러가지고 컴퓨터 다시 재부팅된 거 있죠. 너 때문에 웃고 이제 자러 간다고요? 나 지금 나 너무 속이 쓰린데 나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근데 어떻게든 다시 받아오긴 해야 돼. 이거 내가 지금 포스 상자 거의 한 200개 썼거든요 오늘. 저거 만든다고.
질러줄까요?
예?
지금 지를까요?
뭘 질러요?
강아.
아니요.
아까는 터졌으니까 이번엔 뜨겠죠.
아니 그거 질러가지고 터지면은 나중에 복구 받을 때 몽빵꾸 거에 귀속으로 복구 받잖아.
<laughs> 오,
그럼 그거 가지고서 저 도감 컬렉 박을 거 아니야.
야, 이거는 또 머리 잘 돌아간대.
네.
이제 잠겼대.
아니.
복구하면 귀속이니까 도감 막아야죠.
다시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
그 상이 터지기 전?
그치. 그때로 돌아가야지. 몽빵꾸 아직 저 멸치 뽑기도 훨씬 전에.
멸치 아니라고.
<laughs>
<laughs> 제발 용 뽑아놔드니까 멸치를 걸어 진짜.
<laughs>
국물용 멸치 같다고요? 이봐 국물용 <laughs> 멸치처럼.
오호.
야 그치 않냐 딱? <laughs> 아니 큰 멸치 있잖아. 육수 낼 때 쓰는 멸치.
웨이브 탄다고.
네, 하고 있는데 나도 밀어.
그래서 관계에서 말로 못 가.
그러면 가능해. 그럼 가능한데 나 이제 우와 마나 없어.
나이스 라이야.
일단 텔 하면 내가 마나 없다.
타미야 힐, 타미야 힐, 타미야 힐.
전설 무기가 없어가지고.
여기 무덤 물어달라고요?
공방구 M 없네. 이 안에서 M 좀 채우자.
그니까요. 제가 전설이 없어가지고 M이 없네요.
<laughs>
이거 두 개니까 이 무기만 잘 떠도 갑옷 하나는 일단 갑옷에다가 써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포함하면 안 되는데. 예, 1강 터질 때까지 지르라고요? 아 맞지? 두 장이니까 맞지? 이래서 2, 3, 2 두 단계 점프했는데 4강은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서 확률 확 내려가잖아. 잠깐 쉬라고요? 아 이게 연달아서 안 뜰 것 같긴 한데. 아 되면 아. 와 여기 몇 프로지 여기서? 어차피 여기 룬 때문에 4 이상 가야 되잖아요. 아 제발. 진짜 나 상위 노강이라고 영통해가지고 못 보겠다. 안 볼게요 여러분. 아 이거 왜 이렇게 떨리냐 이게? 햇보다 더 떨리지? 4 됐다! 4 됐다! 일단 냅둘까요? 뭘 먹어야! 아니 각광 뭘! 쓸 수도 있지! 와 진짜. 아 일단 쓰다가 막날에 26일부터 사용 가능하니까 25일 밤에 하나. 어씨 어씨. <laughs> 이게 쪄버리면 어떡하자는 거겨. 아 그래서 재물 같은 거는 원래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재물 아니었어. 아 괜히 눌러가지고 다른 데는 떠라고 눌러도 안 뜨던 게 뜨냐. 아 이거 점검 때까지 이상한 거 끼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터지면. 에라이? 눌러 씨부레 맞지? 내일 복구 받으면 되지. 아 근데 4에서 뜬 게야. 5강 떴는데? 진짜 축 빨랐는데 왜 점프를 하네. 그래도 5강이나 떴다. 헐, 내 인생에서 지금 전설템 중에 4강 이상 뜨는 게 없었는데 유일하게 그나마 반짝반짝 하는구만. 아니 맥스님! 아니 우리 편 맞아요? 계속 가야지. 터질 때까지 맞지? 아 누구는 4에서 3점프해서 7 떴다고 시청자분 중에. 누구는 연속으로 하면 터진다고, 누구는 따닥 누르면 8 간다 하고. 몽빵꾸한테 자랑해야 되는데 이게 몇 프로지? 5에서? 아 이건 좀 자신이 없다. 어우, 안 볼래. 오, 6 됐다! 6 됐다! 6 됐다! 이거 근데 7강 돼야 되나요? 룬 3개 끼우려면? 아, 이게 아닌데. 몸빵꾸 어디 갔노? 자랑해야 되는데. 나도 자랑 좀 해야 되는데. 아, 눌렀어! 아유, 제발. 나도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제발. 아, 터졌다! 6강이 끝이네. 아, 실패했다. 무기 없다. 어떡해. 잠깐만요. 아, 6강까지는 갔는데. 아, 기적 일어나진 않네.